시작! 내 타조 친구를 소개합니다!
저희는 타조 소년들의 아, 블레이크,
케니,
심.
로스입니다.
네.
유달리 편안한 느낌의 친구라 속 깊은 얘기까지 다 꺼내놓고 가깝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친구로부터 들려온 청천벽력 같은 한마디. 난 세상에 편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 그럼 지금까지 나도 불편한 사람이었을까? 음.
근데 이거 자체가 애매해. 솔직한 거 자체는 좋은데 또 반면에 친구 생각하면은 이렇게까지 솔직하게 말할 필요가 있나?
이때 좀 상황이 안 좋았거나 뭐 그럴 수도 있지. 음.
맞아, 개개인별로 상황이 다르니까 이분이 되게 사랑받고 싶으신 것 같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기 위해 태어난. 그러니까 그런 거야. 그러니까 자기도 이 친구가 뭔가 힘들거나 이러면 나도 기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데 나는 뭔가 뭔가 힘든 걸 같이 공유해 줄 수 준비가 돼 있는데 어 나한테 아, 난 그런 사람이 아니었나?
그치, 그치.
라면은 좀 서, 서운할 수 있지.
내가 술 먹자 할 때 안 먹어주면서 자기 힘들 때만 불러서 술 먹이는 너. 한 땡땡.
안 먹습니다.
아직 애들이라서 잘 술을 안 마셔서 잘 모르겠네요.
음.
그런
저는 술을 자주 먹는데요.
한 씨가 부를 때 가지 마세요. 뭐 어차피 사는 게 그렇게 다 힘들어요. 또 어떻게 보면 별로 힘들지도 않아요. 이렇게 풀 수 있는 친구가 있잖아요.
음.
같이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치킨 싫어한다고 열다섯 번을 말했는데 오늘도 치킨 먹으러 가자는 친구.
야.
이 친구분이 혼자서 한 마리 다 못 먹는 거야.
어.
어떻게 치킨 먹고 싶은데. 근데 어떻게 내가 치킨이 먹고 싶은데. 치킨 먹고 싶다.
싫어한다고 했는 얘기하는데 그거는 좀 너무 배려심이 없는 것 같아 나는. 어.
음.
나는 치킨을 굉장히 좋아하긴 하는데
치킨도 팔고 다른 것도 파는 데 가면 되잖아. 그지?
확실하게 말하면 되겠네요. 이 보내주신 음.
어떻게
나 치킨 먹기 싫어. 너 진짜.
열다섯 번 얘기했대. 열다섯 번.
그러니까 열다섯 번 얘기했는데 또 먹을 진짜.
해보세요, 저한테.
응? 확 진짜.
다 이해가 돼요, 나는.
아니 근데 열다섯 번까지 저렇게 얘기하고 어. 만나는 사이면 되게 좋은 사이인 것 같아요.
맞아.
앞으로도 좋게 좋게 사이좋게 잘 지내세요.
절친, 절친.
장거리 연애라 남친 못 만나는 날엔 매일같이 만나서 놀아줬고 헤어졌을 때는 야외로 나가서 위로해주고 노래방에서 온몸을 불살, 불살라 재롱까지 부렸는데 헤어진 남친이 집 앞에 찾아왔다면서 노래를 꺼버리고 돗자리는 나에게 버리고 집으로 가버린 친구.
음.
그 남친과는 결혼을 했고 저랑은 절교를 했답니다.
남자친구를 만나세요. 만드세요.
아니, 왜 그렇게 사람을 슬프게 만드세요?
내가 만약에 그
네 개가 다 똑같은 게 똑같은 게 나는 이만큼 했는데 너는 이만큼 안 했어.
다 비슷한 것 같아. 어.
나는 너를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아, 넌 그게 아니었구나.
그렇죠. 무슨 성직, 성직자도 아니고 그 보상을 안 바라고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그럼 우리를 보상 바라고 만납니까?
아니 보상을 바라고 만나는 건 아니죠. 근데 항상 이게 이 사, 이 당장의 이 사안에서만은 좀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게 타조소년들에서도 나오죠.
그때 당시처럼?
그게 뭔지 궁금하세요? 자, 지금 저희가 하는 얘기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서울역 뒤에 위치한 국립극단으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해.
십일월 십팔일부터 십이월 사일까지 소극장판에서 공연이 올라갑니다.
성시경 나셨?
많은 성원 부탁드릴게요.
<laughs> 성원이 부탁드려.
성시경 나셨어.
재밌을 거예요. 오세요.
여러분 잘 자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저희는 인사드릴게요. 안녕.
안녕.
안녕.